아, 여러분 안녕하세요. 아, 오늘 우리 하나님 말씀 오늘도 함께 나누겠습니다. 고린도전서 십삼 장 십이 절 말씀입니다. 우리가 지금은 거울로 보는 것 같이 희미하나 그때에는 얼굴과 얼굴을 대하여 볼 것이요, 지금은 내가 부분적으로 아나 그때에는 주께서 나를 아신 것 같이 내가 온전히 알리라. 아멘. 아, 여러분 모세 아시지요? 예, 모세는 율법의 창시자일 뿐 아니라 율법의 아버지라고도 말을 합니다. 아, 모세는 참 굉장한 사람입니다. 대단한 사람입니다. 홍해가 가르는 기적을 예, 목격했던 사람이고요. 또 열 가지 재앙을, 아, 하나님의 능력을 모세 자시, 자기 자신을 통해서 열 가지의 기적을 나타냈던 사람이기도 합니다. 광야에서의 삶, 참 기가 막힌 많은 그런 이야기들 다 모세의 이야기입니다. 자, 그런데 이 모세는 대단한 사람인데 위대한 지도자인데요. 그러나 그의 믿음이 처음부터 온전했던 것은 아닙니다. 아, 그는 사십 세가 될 때까지 그저 실수를 연발했습니다. 실수투성이라고도 말할 수가 있겠죠. 인간적인 열정에서 비롯된 믿음 때문에 심지어 사람을 죽이기도 했습니다. 아, 진짜 믿음이 아니었죠. 아, 믿음을 처음 가질 때는요, 아무리 세상 경륜이 많고 학식이 높아도 실수하게 되어 있습니다. 신앙생활을 이제 처음 하고 믿음 생활을 처음 하면요, 실수하게 되어 있습니다. 왜냐하면 속 사람이 미성숙하기 때문입니다. 에, 우리는 실패와 실수를 거쳐서 점차 예수님께서 원하시는 믿음의 사람으로 성숙해지는 겁니다. 그래서요, 예, 여러분 작은 실수나 또 실패에 절망하지 마십시오. 누구나 다 거치는 과정이고요. 그런 과정을 통해서 믿음이 더욱 단단해지게 될 겁니다. 여러분 자신에게 실망하셨습니까? 자신에게, 자신이 너무너무 싫어지셨습니까? 네, 그런 과정을 겪으면 겪을수록 우리의 과-, 우리의 믿음은 더욱 단단해질 거고요. 우리 주님이 원하시는 믿음의 사람으로 성숙하게 될 것입니다. 지금은 희미하게 보이는 것 같지만 그때에는 얼굴과 얼굴을 대하여 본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부분적으로 압니다. 그러나 그때는 온전히 알게 될 겁니다.
포기하지 마시고 끝까지 믿음의 과정을 걸어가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는 세상을 살아가면서 실망하고 절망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런 과정을 통해서 우리가 다시 한번 주님을 향해서 주님을 바라보게 하시고 주님을 향해 걸어갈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께서 원하시는 믿음의 사람으로 우리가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그런 과정을 통해서 우리의 믿음이 더욱 단단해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오늘 하루의 발걸음도 우리 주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